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모압과의 전쟁을 도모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걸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두 왕 모두 그 누구도 이 전쟁에 나서면서 야훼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묻는 자가 없었습니다. 에돔 광야길을 빙 돌아서 칠 일쯤 행군하고 있을 때 뜻밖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군인들과 전쟁 보급품을 싣고 가던 가축들이 마실 물이 바닥나고 말았습니다. 전략적으로 물을 확보하려던 어떤 그 지점, 뭐 다 계획을 세웠던 그 지점에서 갑자기 전쟁하는데 물을 확보할 수 없었던 그런 상황에 맞닥뜨린 거죠. 그제야 뒤것으로 여기면서 안중에도 없던 야훼 하나님이 이 왕들 앞에 덜커덩 생각이 났어요. 지금까지 두 사람 다 야훼의 선지자 따위는 안중에도 없더니 이제 와서 여기에 선지자가 없느냐고 찾고 있어요. 엘리사가 요람에게 말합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야훼께서 살아계십니다. 어찌 내가 요람 왕 당신을 거들떠보기라도 하겠습니까? 많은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하여 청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세 왕은요, 파죽지세로 막 진군을 했습니다. 성읍을 쳤습니다. 그리고 좋은 밭을 돌무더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모든 샘을 다 메웠습니다. 모든 좋은 나무를 베었습니다. 모압의 수도인 길 하레셋까지 막 그냥 거침없이 진군을 했습니다. 모압 왕 메사가 패색이 짙어진 줄을 알고 모압의 신 그모스가 진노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쟁에서 지금 패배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는 배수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뒤를 이어 이을 왕세자인 맏아들을 그 수도인 길하레셋 성 위에서 아들을 죽였습니다. 각을 떴습니다. 번제로 인신제사를 그모스 신에게 바쳤습니다.
전황이요, 그 반전을 했습니다. 연합군들이 뭐라고 합니까? 자기들에게 화가 미친 줄을 알고 각기 자기 진지로 돌아가서 말뚝을 뽑아 들고는 장비를 거두어서 자기 고국 땅으로 허겁지겁 퇴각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진심이 없었던 그들 연합군은 끝내 다 잡은 승기를 놓치고 퇴각했습니다. 그러나 모압왕 메사는 비록 허망한 우상이었지만 자기 신 그모스에게 진심이었습니다. 맏아들 왕세자까지 자기 신 그모스에게 번제로 인신제사로 바쳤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열왕기 기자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신 그모스를 섬기는 모압 왕과 모압 백성들보다 야훼 하나님 신앙의 진심이 부족하다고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조를 한번 돌아봅시다. 내 인생의 기조가 있지 않습니까? 혹 위기의 때에만 하나님을 찾고 말씀을 들먹거리지는 않습니까? 정반대로 항상 야훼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진심 신앙인 예수인입니까? 전쟁은 야훼께 있다는 이 고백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인생에 닥치는 도전 앞에서 항상 하나님의 신앙, 하나님 신앙의 진심으로 응전하는 삶을 사는 자가 누리는 승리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